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수입이 있었어요. 어, 제가 좀 바쁘다는 핑계로 좀 게을러지고 좀 나태해져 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여러분들 또 언박싱 영상 좋아하시잖아요. 네, 언박싱은 아니지만 이제 남아있는 친구들 어, 대략적으로 어떤 애들이 들어왔다. 여러분들이 뭐 다른 샵 뭐 입고 소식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대충 눈치를 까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한번 좀 간단하게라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콘 스네이크가 또 이제 들어왔는데, 우리 이제 기존에 데리고 있던 친구들하고 해가지고 이제 또 이쪽 렉사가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또 이제 찼습니다. 그러니까 콘 스네이크도 오셔가지고 이제 보시기에 좀 이제 다양한 친구들이 좀 구비가 돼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 tessera 친구들이 좀 morph별로 좀 다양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먼저 tessera가 뭐냐면, 이 보시면은 이 친구가 이제 tessera인데 이 패턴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패턴, 보통 이제 콘 스네이크가 이제 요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아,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제 요런 무늬다. 이 줄무늬가 가운데 이렇게 있고 옆쪽에 뭐랄까 약간 체크 무늬스러운 뭐 도트 무늬 같은 요런 패턴이 있는 게 이제 tessera인데, 이제 anery tessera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이제 그냥 normal anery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울트라멜 tessera죠. 아, 이 친구는 색감이 좀 빨간색인데, 예, 눈을 보시면 이제 알비노랑 좀 차이가 있죠. 어, 빨간색, 좀 짙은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이제 울트라멜 tessera. 뭐 근데 이 친구들도 사실 개체별로 얘는 조금 더 하얗죠. 하얀 부분이 많죠. 요 옆구리 보시면은. 예, tessera들도 이렇게 울트라멜 tessera, anery tessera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러멜 tessera. 아, 말 그대로 이제 캐러멜 색상입니다. 성장을 하면서 좀 노랗게 크는데 베이비 때는 이제 약간 고동색 느낌, 고동색 느낌이고요. 뭐 이렇게 스노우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캔디 캐세, tessera. 이 친구는 이제 아멜 tessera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 이제 노란 색깔이 없고, 예, 빨간색과 이제 하얀색으로만 이루어진 캔디 tessera입니다. 아주 그냥 쪽 빨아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딸기맛 캔디 tessera고요. 그리고 어, 밑에 보시면 이제 빠다 tessera, 빠다 tessera입니다. 빠다 색깔이죠. 빠다, 버터. 어, 이 친구는 색감이 좀 같은데도 얘는 약간 좀 진하고 얘는 약간 색감이 좀 연합니다. 버터 tessera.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버터, 어, 이런 색감을 갖고 있는 일반적인 버터. 제가 사실 이 버터 쪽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 좀 이뻐가지고 노래가지고 어, 버터나 허니 뭐 요런 친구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림시클 tessera인데 또 기가 막힙니다. 크림시클 tessera는 이제 베이비 때부터 진짜 이뻐요. 얘는 또 탈피를 했네요. 보시면은 약간 주황색인데 어, 형광 느낌이 나는 그런 어, 색깔입니다. 아까 버터랑 조금 차이가 있죠. 버터는 이렇게 약간 노란 색감인 반면에 이제 저 어, 뭐였죠? 크림시클은 주황색 약간 네온사인 같은 그런 사이버틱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어? 자, creamsicle tessera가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일반적인 아멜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멜 tessera가 또 있어요. 아멜 tessera. 예, 이 친구가 이제 아멜 tessera고요. 또 뭐가 있죠? 그 다음 킹도 들어왔네요. 킹. 어, 가장 기본적인 킹이죠. 어, black and white king. 자, 꼬리를 떨고 있죠. 예, 반갑다고 꼬리를 치는 black and white king. 어, black and white king이 이제 다섯 마리가 있네요. 기존에도 이제 tessera들이 조금 있었는데, 뭐 울트라멜 tessera 여기도 있고요. 뭐 sunkist tessera. 아, tessera가 아니, 아, 캐러멜이구나. Sunkist caramel. 예, 잘못 보여드렸고, 뭐 기존에 있던 캐러멜 tessera. 아까 보여드렸던 캐러멜하고 색감 비교하면 좀 어때요? 좀 얘는 좀 밝은 노랑빛이 됐죠. 어릴 때는 둘 다 이제 이렇게 고동색인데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노르스름해집니다. 예, 물그릇 엎어놨고요. 잠깐만, 이렇게 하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이 친구가. 제가 뱀을 사실 못 만지는데, 아, 큰일 났네요. 자, 이렇게 살살 쫄 필요가 없습니다. 뱀 중에서 거의 뭐 가장 순한 게 corn snake이기 때문에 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Hypo tessera. 자, hypo tessera. Hypo. 또 뭐가 있죠? 사실 저도 지금 매장에 뭐뭐 있는지 잘 외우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hypo, 아, blood red hypo. 어, 이 친구도 있네요. 해서 이제 con들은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 그리고 아, 오랜만에 이 친구도 보여드려야겠다. 지난번 유럽 수입이었죠. 줄리오이 casquehead 이구아나인데 이제 분양을 다 해, 하고 이제 세 마리가 남았는데 이제 수입 영상 그때 보면은 자, 이렇게 많이 컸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이제 좀 번식을 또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세 마리만 키우고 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애들이 굉장히 빨라 보이지만 전혀 빠르지 않고 굉장히 사람 손을 잘 타고 얌전하고 착하고 순하고 말 잘 듣고. 줄리오이 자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그 아브로니아도 지난번에 들어왔던 애들 이제 거의 많이 나가고 이제 한 여섯 마리 정도 남아있는데 저기도 보시면은 벽에 붙어 있죠. 아, 리스로칠라가 한 다섯 마리, 그리고 테니아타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마지막 남은 테니아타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의 패턴 중에서 발색 중에서 이제 까만색이 좀 많은 편이에요. 수입 들어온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가장 까만색 비중이 높았던 친구인데 어, 사십오, 사십오, 육십사 육장에서 어, 먹이를 놓쳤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 하나 더 줄게요. 호의호식을 하고 있는 어, 마지막 남은 테니아타입니다.
정말 귀엽죠? 수입 들어온 친구들을 찍어야 되는데 자꾸 있던 애들을 찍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white tree frog이 저기 있잖아요. 이백 마리가 들어왔는데 남은 게 지금 이제 한 이십 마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안쪽에도 있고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여기도 있네요. 귀뚜라미 극소를 제가 육만 원어치를 사와가지고 파워 피딩을 통해서 지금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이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며칠 만에 커버렸습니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이죠. 양서류는. 밥을 먹으니까 밥을 더 원하고 있는 테니아타. 이 영상에서는 이제 검은색, 하얀색처럼 보이는데 이제 실제로 보시면은 검은색, 어, 상아색이랄까요? 약간 연두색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acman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Brazilian pacman, pacman 중에서 이제 가장 최대종 중에 하나죠. Brazilian pacman이 들어왔어요. 얘네들 이제 성격이 조금 더러운데 뭐 그만큼 건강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도 첫날에 비해서 좀 성격이 어, 얌전해졌네요. 좀 적응이 좀 된 것 같기도 하죠. 어, 얌전해졌어요. 첫날 얘네가 어땠냐면은 어, 무서워. 이랬습니다. 성격이 굉장히 안 좋았죠. 좀 겁이 많다고 할까요? 그 다음에 이제 퍼시픽 지지난번, 그러니까 진한 번, 아, 그때는 이제 브라운 말고 이제 그린으로 이제 수입이 들어왔는데 요번에는 이제 브라운들로 이렇게 수입이 들어왔어요. Pacific pacman이고요. 밥도 굉장히 잘 먹고 아무래도 이제 어, 방금 보여드렸던 그 브라질리언 이런 애들이 좀 사이즈가 많이 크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소형 그런 pacman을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퍼시픽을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것도 나는 부담스럽다, 퍼시픽도 크다, 한 요만큼 크거든요. 다 크면 나 그것도 싫다 하시는 분들께 또 이제 추천드리는 게 바로 팩공이 차코 혼프록입니다. 얘네는 이제 다 커봐야 한 요맨치, 네, 정말 작고 귀여운 차코 혼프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입문하시기 편한 차코 pacman, 차코 혼프록하고는 또 다르죠. 차코 pacman인데요. 아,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고요. 그 다음에 알비노들, 그리고 브라운, 그리고 그린.
까지 해가지고 음, 차코 팩맨도 들어왔어요. 원래 첫날에는 색깔 초록색, 노란색, 갈색, 막 분홍색 이런 애들이 여기 쫙 덮을 정도로 수량이 많았는데 이제 분양을 많이 하고 남은 애들은 다 여기에 이제 입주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키시마 grass lizard, 얘네들도 생긴 거랑 다르게 손을 굉장히 잘 타고 어, 사람한테 겁이 없고 좀 호기심이 많고 아무튼 슈퍼푸드도 잘 먹고 그러는데, 얘네들은 이번에 수입 들어온 친구들은 아닌데 키우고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좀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고요. 사키시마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워낙에 또 많이 데려오고 많이 분양을 했기 때문에 또 제 영상 유튜브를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친근한 그런 파충류가 아닐까 싶어요. 옆에 보시면 이제 아그리콜레인데 얘네 같은 경우도 이번 수입은 아니고 지난 유럽 수입 때 들어왔는데 사이즈가 정말 작았잖아요. 예, 이제 좀 사이즈가 좀 많이 컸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애들 중에서 얘가 제일 이쁜데 색깔이 좀 밝더라고요. 예, 얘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친구가 아그리콜레. 귀엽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crested gecko처럼 슈퍼푸드로 이제 사육이 되다 보니까 좀 그런 쪽에서 좀 매력이 있는 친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저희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게 또 이 아그리콜레예요. 좀 부드럽고 좀 행동이 느리고 좀 귀엽다 그러더라고요. 어제 frog도 들어왔었는데 뭐 지금 다 나가고 한 마리가 남아가지고 이 친구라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들도 이제 제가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waxy monkey가 있어요. Waxy monkey 여러분들 좋아하시잖아요. 양서류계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인기도 많고 또 그만큼 또 분양가도 있는 친구인데, 평소 불이 켜져 있을 때는 이제 벽에 붙지 않고 이렇게 나뭇가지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딱 쉬고 있습니다. Waxy monkey. 제가 키우는 친구들이고 아직 분양 생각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매력 있는 개구리입니다. 이 눈두덩이가 불룩 튀어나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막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건조해지면은 왁스를 뿜어가지고 몸에 비비면서 이렇게 습도 유지를 하는 독특한 생태를 가진 개구리입니다. Waxy monkey. 자, 마지막으로 이제 albino tiger salamander 보여드릴게요. 거의 한 팔 개월 전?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전에 이제 수입을 해서 데리고 있는데, 키우고 있는데, 알비노 잘 컸죠? 똥실똥실하니 해가지고 알비노 타살까지 해서 어, 새로 수입된 친구들, 그나마 남아있는 친구들이라도 영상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제가 좀 나태해진 것 같은데 앞으로는 이제 언박싱 영상 수입 들어오면 부지런히 찍어서 그날그날 올리도록 할게요. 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고, 그 다음에 이제 몇 안 되는 댓글 써주시는 분들 제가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박대장입니다. 생유.